이제 시멘트 보드 작업을 하겠습니다. 시멘트 보드는 아, 자, 날 보시면 이게 세라믹 날이에요. 우리가 세라믹을 시공을 자주 하니까 세라믹 하다가 이제 날이 다 됐을 때, 세라믹 날 다 됐을 때 이제 시멘트 보드 날로 그 날이 써버리면은 어, 가성비 좋습니다. 먼지도 덜 날리고 잘 잘리기도 해요. 이제 수평을 잡았거든요. 이제 상만 걸면은 상 작업은 끝나는 겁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쓸 때 석고나 합판을 박을 때 쓰는 타카, 사두두 타카 제일 많이 쓰고요. 사두둘이 타카핀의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타카핀은 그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되는 거고, 이 석고 칠 때는 사두둘 타카핀으로 쏘고, 이제 벽에 칠 때는 이제 합판이거든요. 합판에 석고 두께까지 하면 한 이십 밀리미터가 돼요. 근데 사일구 타카핀이 있는데 이제 합판을 관통을 못 하거든요. 그 뒤에 있는 배선이나 배관들을 다치지 않고 쏠 수가 있어요. 예, 벽에 박을 때는 이제 사일구 타카핀으로 씁니다. 네. 이게 사두두 타카.
여기는 문선 몰딩이 들어갈 거라서 바로 섞고 집어 따버려도 됩니다. 문 조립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시타카 육삼공 타카. 이 타카는 핀이 엄청 얇은 핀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몰딩 마감할 때, 마감할 때 주로 많이 쓰는데 타카를 쏘면 핀 자국이 거의 안 보입니다. 이렇게 시타카로 가고정하고 피스를 쏘면은 정확하게, 좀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조립할 수가 있어요.
이 화장실을 문을 안으로 열었을 때 변기가 걸려요. 그래서 뜯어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집 뜯었고 이제 식기, 식기, 식기라고 하죠. 여기 문 밑에, 밑에, 문 밑에 이게 이거를 식기라고 하거든요. 식기를 앉히는 부분, 문을 앉히는, 얹어지는 부분은 이렇게 폼을 싸주고 얹혀줍니다. 그래야 저 식기 밑에 폼이, 우레탄 폼이 꽉 차면서 너덜너덜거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문을 앉히기 전에 이렇게 폼을 싸주고 문을 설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방문 같은 경우에는 식기들이 없어요. 식기가 없어요. 이제 문, 문턱이 없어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로봇 청소기도 왔다 갔다 하는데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근데 화장실은 식기가 왜 필요하냐? 물 쓰는 공간이라서 만약에 화장실 청소를 할 때 물이 튀어오거나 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식기가 따로 있는 거예요. 화장실은. 화장실은 식기가 저렇게 문 왁구로 에이비에스 도어로 식기하는 경우가 있고, 저희가 하는 현장 일 도 이동이나 완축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인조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식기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